저는 마지막 녹화할 때 제 몸이 좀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럼 먼저 우리의 왕언니 피티 전문가 정아름 씨의 피티 운동부터 배워볼게요.
브래지어 주변 군살을 싹 날려버리는 운동을 준비했어요.
어.
네, 그래서 밴드로 해볼 건데 우리 밴드 살 때 내가 어떤 밴드 사야 되나 되게 고민되잖아요. 색깔 너무 많잖아요.
네.
컬러별로 강도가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 샀던 거죠?
아. <laughs>
그러시면 안 되고 이제 밴드를 구입하실 때는 노란색이 제일 약해요.
음.
노랑, 빨강, 초록, 파랑, 검정, 골드, 실버예요.
어.
그래서 우리가 지금 파란색 밴드를 사용하고 있잖아요. 얘는 탄성이 좀 있으니까 얘가 잘 당겨지지 않거나 그래도 나는 체력이 저지른가 보다 막 이렇게 절망하실 필요는 없고 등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밴드를 이렇게 세게 당겨볼게요.
어.
살짝만 풀어볼게요. 다시 세게 당기고 에 살짝 풀고.
어, 너무 힘들어요.
여러분들은 운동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등 근육이 쫙 늘어났다가 살짝 풀렸다가 쭉 늘어났다가 그 이미지를 지금 머릿속에 그리면서 갈게요.
아.
밴드를 반 정도 접어서 밟아볼게요. 그 상태에서 허리를 숙여볼게요. 쭉 골반을 뒤로 빼서 자, 손등을 위로 가게 잡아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허리 쪽으로 쭉 당겨볼게요. 쭉 날개뼈 모았다가 다시 날개뼈를 쭉 풀었다가 다시 모아주실게요. 다시 쭉 풀었다가 날개뼈를 모아주실게요. 손등을 위로 보게 하고 있는 건 브래지어 선 기준으로 위쪽이에요. 그립의 방향만으로 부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위를 했잖아요.
오.
그럼 어디 해야 될까요?
아래.
아래.
아래 해야겠죠. 손 바닥이 위로 보게.
아.
반대니까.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 허벅지 선을 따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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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쪽으로 해서 조여주세요. 한번 힘 꽉 주고 날개뼈 지금 모아져 있죠? And 내쉬면서 쭉 풀어, 풀어주세요. 풀어주셨다가 가운데를 해야 될 텐데 가운데는 손바닥이 마주보게. 마주보게 해서 자세 취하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주세요. 각 그립별로 열다섯 번씩 로테이션 가는 게 한 세트, 그래서 오 세트. 여러분들이 사실 브래지어 주변 군살을 자극할 수 있는 움직임이 많지 않아요. 근데 얘는 어, 좀 이렇게 말하면 사틴하지만 직방입니다.
와. 아니면 밴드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?
밴드가 없으면 구멍난 팬티 스타킹.
아.
다 같이 해볼게요.
네.
자, 손등이 먼저 위로 보게 할게요. 일 단계 무릎을 살짝 구부린다. 이 단계 골반을 뒤로 빼서 아래로 내려간다. 자, 준비 시작. 계란 터트리고 꽉 터트리세요. And 풀었다가 and 둘, 다시 터트리고 다시 쭉 늘렸다가 and 셋. 자, 힘이 들면 상체가 일어나요. 상체 일어나지 않게. 풀었다가 and 열, And 다시 풀었다가, 자, 이번엔 손바닥이 위로 보게. 브래지어 아래쪽 자극할게요. 당길게요. And 내리고, 자, 내 배꼽 주, 옆을 허리를 스치듯이 당겼다가 and 쭉 놔주고 and 셋, and 넷. 자, 계란 터트리고 and 다섯.
선생님, 허리가 아프면 맞나요? 저 할머니! <laughs> 할머니!
굽어져 있으니까 더 아프실 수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체중을 조금만 앞으로 실어보실게요.
네.
그렇죠. 약간만 더 피고, 그렇죠.
어.
이 상태.
네.
자, 이번엔 손바닥 마주보게. 하나, and 풀고 계란 터트리고 둘, and 셋.
어, 이걸 푸는 게 더 힘드네요.
네, 넷.
어.
And 마지막 다섯. 그러니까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내가 그립 모양도 바꾸고 각도도 바꿔보면서 원하는 부위를 조금 자극하는 움직임을 하신다면 매끈한 뒤태를 가꾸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안녕할 때 흔들리는 요 살들 있잖아요. 요 살들을 오늘 없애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동작은 cat back stretch라는 동작인데요. 겨드랑이 앞쪽 요 라인이랑 팔 라인을 더 많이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돼요. 아름다운 팔 라인을 만드는데 왜 겨드랑이를 스트레칭을 할까요? 궁금하지 않으세요?
어, 여기 겨살 때문에.
겨살 때문에? 네, 저희 시크릿 팁을 드리자면은 여기 겨드랑이 속에 폭 패인 곳이 있잖아요.
네.
네네네.
여기가 우리 몸에서 하수구 역할을 하는 거예요.
하수구요?
여기가요? 독소 배출.
네. 독소를, 맞아요. 독소 배출. 네, 그래서 여기 부분들을 이렇게 마사지를 많이 해주면은 독소가, 네, 독소가 배출되고 혈액순환이 잘 돼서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.
아, 그래요? 아,
아.
네.
몰랐어.
그래서 안 씻으면 여기서 하수구 냄새가, 하수구 냄새가 나는 게.
그거랑 관련이 있어요.
제가 그런 게 아니라.
어쩐지 약간 냄새가 너무 난다고 했어.
여기 저는 아니, 저는 음, 그 스멜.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그래서 여기를 스트레칭 시켜주면서 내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그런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렇게 무릎을 꿇은 자세에서 손을 밀어주면서 가슴이 앞으로 가서 이렇게 쇄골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. 엉덩이 빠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그리고 들어올 때는 가슴 안에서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가슴 안쪽이 수그러질 수 있게 들어와 주시고요. 다시 내려갈 때는 가슴 앞쪽이 먼저 펴지면서 겨드랑이 앞쪽, 팔뚝, 옆, 뒤가 쭉 스트레칭 되게 해주세요.
되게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? 되게 섹시해요, 자세가.
그냥 아무 때나 그냥 이렇게 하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.
여기 팔 안쪽이 완전 자극이 완전 되는데요.
네네, 이쪽 자극이 완전 많이 돼요. 다음은 오른쪽 팔을 뒷짐을 이렇게 주세요. 앞쪽 손은 옆 다리 톱으로 잘라내듯이 쭉 앞으로 밀어내실 거예요. 쭉 앞으로 밀어내면서 네, 대각선으로 앞으로 갑니다.
대각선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?
천천히 공을 쓸어서 들어와 주시고요. 이때 주의할 점이 엉덩이가 이렇게 나와서 엉덩이랑 같이 꼬이면 안 돼요. 엉덩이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상체만 트위스트돼서 팔을 쭉 펴셔서 이쪽,
오, 옆이 엄청 당기는데요?
네, 여기가 장난 아니게 당겨요.
네, 옆쪽 겨드랑이 밑에까지 스트레칭 쫙 되면서 여러분들 셀룰라이트가 제거되고 있습니다.
와.
오, 세상에. 다시 한번 이때 시선은 앞에 누가 악수를 하는 것처럼 저를 봐주세요. 악수, 악수, 악수. 아유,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더 와주세요. 더 와주세요.
아, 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 네, 여기 팔 갈라지는 거 보이죠?
어,
여기 갈라지는.
오,
여기, 여기, 여기.
갈라지는구나.
예쁘다.
네, 요, 요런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. 요 동작 하시면서 호흡 같이 해주셔야지 노폐물이 훨씬 더 잘 나가고 셀룰라이트 감소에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아.
자, 시작해 볼게요. 손 모아주시고 호흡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하나, 앞으로 쭉 넘어가 주세요. 오, 굉장히 잘하세요. 쭉 들어오면서 가슴 말아서 들어오시고 둘, 후 내뱉으면서
혹시 고소현 씨 팔 안 우달거려요?
우달거려요.
<laughs> 아니, 다행이다.
네네. 저만 그런 거 아니었네요.
<laughs> 다행이네요.
하나, 등이 이렇게 둥그렇게 말리면 안 돼요. 펴주면서 등 펴주면서 로테이션 올라와 주시고 카메라맨과 악수. 더 트위스트. 허리 펴고 어깨 펴고. 그렇죠.
되게 악수하고 싶은데 떠나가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님을 붙잡는 느낌.
후 뱉으면서 하나, 트위스트 시켜주세요. 골반은 제자리. 네, 올라오시고 자, 골반 잡고 있어요. 둘, 어깨는 트위스트 해주세요. 골반 잡고 있고 어깨는 트위스트. 그렇죠. 올라오시고.